안녕 친구들, 지난 한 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찾으며 동행했었나요? 뭔가 거창한 듯 이야기하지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도 게임 때문에, 학원 때문에, 친구들 때문에 말씀을 뒤로 하는 경우들이 있었을 텐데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난 시간 전쟁에서 승리한 블레셋은 빼앗긴 여호와의 언약궤를 자신들이 섬기는 다곤 신상 옆에 두었어요. 다곤 신은요, 반인 반어의 신상으로 블레셋 국가가 공인한 신이었지요. 블레셋은 언약궤를 통해 이스라엘을 이겼다라고 하는 의미와 함께 추후에 정치적인 목적으로 사용하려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파괴하지 않고 건드리지 않고 가지고 있었죠. 그리곤 다곤 신상 옆자리에다가 두게 되었어요. 하지만 다음날 아침 다곤 신상이 엎드러져 있었고 이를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다시 일으켜 세우고 나서 그 다음 날에는 머리와 손목까지 끊어지고 몸통만 남아있는 신상을 발견하게 되었죠. 누가 그렇게 했었을까요? 혹자는 이거 이스라엘이 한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전쟁에서 대패하고 싸울 인원조차 없는 이스라엘에서 언제 특공대를 만들어서 언약궤를 탈취하려고 가져오지도 않고 신상만 망가뜨릴 수 있었을까요? 아마 말이 안 되는 소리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도 잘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확신할 수 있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어요. 블레셋은 이스라엘과 첫 전투에서 사천 명을, 그 다음 전투에서는 삼만 명을 전사시킬 정도로 대승을 거두었죠. 하지만 그렇게 이겼던 자신들의 나라에서 자신들이 섬기는 다곤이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파괴된 모습을 보면서 우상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것인지를 분명하게 역사적으로 보게 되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다곤을 섬기지는 않지만 핸드폰, 친구, 돈, 게임, 영상 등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 심지어 하나님조차 우상으로 생각하고 무조건 자신을 잘되게 해주시는 존재, 지켜주는 존재 정도로 여기기도 하지요.
마치 다곤 신상이 쓰러져 넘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도 아이 쓰러진 다곤 신상을 내 힘으로 이렇게 세우면서 안도하고 만족하고 설마 다시 넘어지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더라는 거죠. 하나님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는데도 말이죠. 이스라엘 역시 하나님을 우상으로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따르기보다 자기들의 생각을 행하며 하나님은 그저 도와주셔야만 한다고 주장했어요. 결국 블레셋에게 완전하게 패했지만 말이죠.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사실은 블레셋이 강해서 이긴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졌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다곤 신상에 이어서 하나님은 독한 종기 재앙으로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블레셋 사람들을 치세요. 우상도 문제지만 우상을 섬기는 사람도 문제라는 사실을 여기서 알 수 있죠. 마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우상으로 섬겼던 것 그 자체가 문제였던 거 말이죠. 블레셋은 언약궤를 돌려보내야겠다고 말해요. 적어도 문제가 무엇 때문인지를 발견했고 인정한 모습을 보여주죠. 이러한 모습 가운데 지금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에게 발생한 문제 앞에서 여전히 고집을 부리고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또 고백하고 회개하나요? 다곤을 섬긴 블레셋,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손은 심판 그 자체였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이 항상 무섭고 심판만 하시는 것은 아니죠. 같은 시대에 활동하게 된 사무엘을 통해서 또 이후에 다윗 왕을 통해서는 언약궤는 구원의 손으로, 승리의 손으로 우리에게 기억되죠. 우리에게 과연 어떤 모습이 있는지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적용 질문이에요. 견디기 힘든 문제 앞에서 나는 내 탓, 부모님 탓, 친구 탓, 환경 탓을 하나요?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내 모습을 발견하고 회개하고 함께 하나요? 말씀이 들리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함께 기도할게요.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와의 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어요. 하나님의 손은요, 심판하시는 손이래요. 근데 그 심판이란 게 우상과 우상을 섬기는 이들을 심판하시는 손이래요. 사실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한 사람이라면 그 손이 심판의 손이 아니라 구원의 손이었을 텐데, 아직도 우리는 다곤 신상을 혹은 다곤 신상 앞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두고 넘어뜨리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한 채 왜 넘어졌지? 라고 나의 힘으로, 나의 생각으로, 내 욕심으로, 내 마음으로 이 일을 해결하려고 하는 때가 너무 많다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오만을 꺾어 주셨사오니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붙드시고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손이 심판의 손이 아니라 구원의 손이심을 발견하게 해주세요. 이 한 주의 삶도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길 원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려요. 기쁘게 받으시고 한 주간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